예, 안녕하세요. 건축사와 함께하는 명품주택 채움하우스 지성현 건축사입니다. 오늘은 아마 여러분들도 이런 땅 갖고 계시면 집을 과연 지을 수 있을지 고민하실 수도 있는 그런 땅입니다만, 굉장히 멋진 결과물이 나왔던 그런 주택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 대지에 상가와 주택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 했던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실제로 두 마리 토끼 다 잡았고요. 자, 대지 분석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의 협소대지, 협소대지를 면적을 얼마부터 얼마까지를 협소대지라고 볼지에 대해서는 사람마다 생각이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만은, 이 경우에는 면적도 많이 작고 모양도 삼각형인 그런 땅입니다. 여기에서 최대의 건폐율과 최대의 용적률을 찾는 것이 이 프로젝트의 과제였습니다. 대지는 일종 주거지역입니다. 그 다음에 지목은 대지고요. 대지 면적이 43평입니다. 43평이면은 대지로서는 작은 편에, 물론 이것보다 더 작은 대지에도 협소주택을 짓는 경우도 있지만 대지로서는 좀 작은 축에 들어가는 대지고요. 삼각형으로 돼 있고 전면에 도로, 후면에 구거라는 현황도로가 있습니다. 현황도로에 대해서는 별도 채널을 보시면 조금 더 자세히 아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건축주가 원하는 건물 규모는 지상 3층 정도를 원하셨고요. 실제 이제 저희가 설계를 해보니 건축 면적은 26평, 연면적은 64평 정도의 상가주택이 나왔습니다. 1층에 상가, 2층, 3층이 주택, 이렇게 요구를 하셨고요. 사진을 보시면 이게 보이는 게 답니다. 땅이. 아마 옆에 차량이나 이런 거 보시면 대지가 얼마나 작은 땅인지 아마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작은 땅에 어떻게 하면 최대한의 면적을 뽑아낼지, 이게 이번 프로젝트의 성패를 결정하는 그런 요인이 되겠습니다. 대지 모양을 보시면 삼각형 대지에 남쪽에는 8m 도로가 있어서 인허가상 여러 가지로 문제는 없습니다만, 그 다음에 좌측 우측에는 인접대지가 있고요. 북측에 구거, 구거는 우리말로 하면 또랑, 작은 하천 이런 뜻입니다만은 과거에 논밭에 물을 대기 위한 작은 수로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게 도시화되다 보니 그 기능은 상실하고 위에 콘크리트 포장을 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지목상 이제 구라고 나옵니다. 지목상 구라고 나오는 구거이기 때문에 건축법적인 적용은 구거를 적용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일반 주거지역인 경우에는 일조권을 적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지에서 북쪽에서 일정 거리를 띄어서 뒷집에 피해를 주지 않도록 이렇게 하는 일조권 적용을 받게 되는데요. 여기서 참 기묘한 것이 이 대지에는 북쪽에 구거가 있습니다. 일조권인 경우에 원래는 북쪽에 인접대지가 있으면 인접대지에서부터 일정 거리를 뛰게 돼 있는데 북쪽이 하천, 도로, 공원과 같이 건축 불가능한 경우에는 반대편 경계선에 가도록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구거가 있기 때문에 일조권 적용에는 굉장히 유리합니다. 인접대지가 아니라 구거 반대편에서 일조권 적용을 받기 때문에요. 그런데 이거를 현황 도로로 인정을 하면 도로폭이 미달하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저희 대지를 도로폭을 확보를 해줘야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인허가적으로는 일조권은 구거를 적용하고 도로는 현황도로를 적용하지 않으려 하는 그런 이제 두 가지 사항이 이 대지에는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구거가 뭐 여러 가지로 새로 차량 통행도 되고 유리할 수도 있지만 잘못하면 도로폭 미달에 의해서 저희 대지가 그러지 않아도 46평밖에 안 되는 작은 대지가 또 줄어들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지자체와 긴밀한 협의를 해서 단순히 구거로만 적용할지 현황도로를 적용을 해서 저희 땅을 도로로 떼줄지 이런 부분이 충분한 협의가 돼야 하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그다음 뭐 이런 법규적인 건 그렇고 이제 땅 모양이 삼각형이다 보니 배치에서 보듯이 건물도 삼각형의 건물이 나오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법규를 보시면 일종 일반 주거지역은 뭐 요거 지자체마다 전부 다르긴 합니다만은 건폐율 60%, 그래서 법정으로 지을 수 있는 최대가 26.5평, 실제로 설계를 해보니 26평까지 건폐율은 최대한 뽑았고요. 용적률은 150%, 근데 법정은 66평.
계획도 65평, 용적률도 최대한 제시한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일종 일반 주거지역의 단독주택 및 근린생활시설은 당연히 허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조경이 일반 주거지역은 조경을 해야 되는 땅이지만 대지 면적이 200제곱미터 이하인 경우에는 제외됩니다. 그래서 이 땅에는 조경은 제외됐고요. 여기에는 지자체에서 대지 안의 공지, 각 지자체마다 전부 다릅니다만은 이 경우에는 건축선, 도로와의 경계선에서는 대지 안의 공지가 없고 인접대지 경계선에서는 50cm, 0.5m만 떼면 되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또 이 땅은 대지가 워낙 협소하다 보니 주차장을 설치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땅입니다. 주차장이 많은 면적을 차지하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 저희가 설계를 하면서는 단독주택은 50제곱미터를 초과하고 150제곱미터 이하는 한 대, 근린생활시설은 134제곱, 약 40평이죠. 134제곱마다 한 대, 이런 규정을 적용하는데, 그래서 주택은 150제곱미터를 약간 모자르는 148제곱미터까지만 설계를 하고, 근린생활시설은 134의 50%가 조금 안 되는 65.9로 해서 0.49대, 합산하면 1.49대입니다만은 주차장은 4452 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한 대, 이렇게 해서 건폐율, 용적률, 주차장 규정 이 세 가지를 모두 검토해서 그 다음에 일조권 적용은 또 어떻게 할지 이 네 가지 법을 면밀하게 검토해서 각각의 법을 모두 충족시키면서 건축주의 요구를 최대한 수용하도록 그렇게 설계한 경우입니다.